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의 남자 어쩌답니다. 아, 일곱 시 오십 분 정도 돼 있는데요. 아, 여전히 현관문은 닫혀져 있고 조형물들은 그대로 있고요. 관악산에 눈이 좀 약간씩 쌓여 있습니다. 날씨가 오늘 아침에는 굉장히 추운 날씨입니다. 추운 날씨고요. 여러분 어때? 크리스마스 잘 보냈습니까? <laughs> 크리스마스가 우리나라 명절이에요. 외국 명절이요. 또 서울 경마공원도 무료 입장, 주차장 무료 개방 시행, 이렇게 또 프랑카드를 걸어놨습니다. 무료 입장은 아, 내일 오고 모레 토요일, 일요일. 주차장도 무료는 일요일 날. 이게 토요일 날만 입장료 무료고 주차장에 요금 받고, 일요일은 마지막 날이니까, 이제, 이제 올해 경마 마지막 날이니까 입장료, 아, 주차장 다 무료로 해준답니다. <laughs> 청렴 의지와 염원을 담아 더 나은 미래를 심다. 아, 올해 사월 사일 식목일 날 어, 마사의 임직원 일동에서 이렇게 또 이 나무를 사월 사일 날 심어놨습니다. 무슨 나무야? 이거 꽃나무야? 뭐 사과나무야? 궁금하면 봄 되면 알겠죠. 봄 되면 이제 꽃이 피면 알 것 같습니다.
또 변함없이
도그홀로 들어왔습니다. 개구녕이라고 그러죠. 개구멍으로 들어왔습니다. 지난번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어, 소나무가 아, 가지를 견디질 못하고 잘라버렸네.
여기는 아예 잘라버렸네.
소나무를. 응? 좋은 소나무를 잘라버렸어. 가지치기 정리 안 한다고 말이야. 어쩌다가 좀 지나간 얘기로 얘기를 했더니 이렇게 말이야. 어? 오늘 어쩌다 오늘 출근 시간에 또 검열을 할 것인데 하면서 어제 또 잘랐군요. 아유, 소나무가 아, 생을 마감하고 왜 저 바짝 자르지 왜 이렇게 일 미터를 남겨놨을까? 아, 새가 와서 앉았다 가라는 뜻인가요? 아, 어, 오늘 주차장이 이 금일 무료라고 이렇게 딱 씌워놨죠. 어떤 또 아재 형님들은 또 이렇게 또 해석하더라고. 금요일하고 일요일은 무료 아니냐? 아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머리가 굉장히 좋으신 분입니다. 아주 똑똑하신 분이에요. 아마도 집에서 아침에 머리를 감을 때 덴트롤 샴푸로 머리를 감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것으로 감으면 머리 좋아진다고 그러잖아. 금요일은 주차장이 무료라고 써, 써져 있는데 금요일, 일요일이 아니고요. 예, 금일, 오늘, 어? yesterday, 어제, 오늘, 오늘 현재, 현재를 얘기하는 겁니다. 금요일은 아, 주차장이 무료입니다. 금요일은 주차장이 무료야. 왜 무료를 해줄까요? 금요일은 아재 형님들이 잘 안 와. 왜 안 오냐? 금요일은 과천 경마장에서 직접 말들이 뛰지 않고 스크린 경마만 하는데, 말들이 직접 뛰는 데는 어디냐? 제주도 경마장과 부산 경마장입니다. 부산, 제주에서 금요일은 아, 직접 말들이 경기를 하는 거고, 거기에 그 중계를 받아서 예, 과천에서는 스크린으로 합니다. 그래서 아재 형님들이 생동감이 없다, 박진감이 없다, 재미가 없다. 그래서 금요일 날은 잘 안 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와야 저 경마장도 저 유, 유지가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주 그 술수를 쓰는 겁니다. 주차장 무료 할 테니까 어서 와. 그 뜻이에요. <laughs> 얄팍합니다. 토요일은 어, 입장료가 무료고, 일요일은 이제 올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이죠. 마지막 경마 게임 시작하는 날인데 많이 오라 이거야. 주차장도 무료고 입장료도 무료다 이거야. 야, 뭐 마사회에서 무슨 뭐 팬 서비스냐? 아, 그런 뜻이 아니라 많이 와서 좀 <laughs> 연말이니까 보태달라는 거예요. 예, 좋은 말로 사회 환원 좀 하라. <laughs> 그 뜻입니다. 더불어 사는 거 아닙니까? 예. 많이 오셔야 우리 또 이러시는 분들도 음, 아, 연말에 성과급 준다니까 또 몇 푼 또 챙겨주지요. 그거 받아야 또, 어? 또 사기 또 진작돼서 또 내년에 또, 어? 아, 요즘 말이야 젊은 애들이 말이야 조금만 수틀리면 그만 둬버려.
요즘 젊은 애들은 왜 끈기가 없는 거야, 이 새끼들 말이야. 아이씨. 그만두면은 누가 손해야? 어쩌다만 손해야. 아, 일이 더 많아져. 알바비는 그대로 주는데. 아, 그만두지 마, 좀 제발 좀. 내가 좀 정년 퇴직하고 난 다음에 그만둬. 지금 이 시간에 이제 여덟 시가 다 돼 가는데요. 관악산에 서서히 햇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위에 또 비행기가 지나가네. 아침에 비행기가 저 어디서 오는 거야? 계속 우리나라의 그 고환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천사백오십구 원이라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 올렸는데, 아, 오늘 아침 보니까 천사백육십 원이 넘어갔더라고요. 아하, 아, 환율이 이렇게 높이 올라가면은, 아, 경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어, 잠깐 예를 들자면, 음, 독일에서, 어, 이 차 대전 때, 에, 형과 동생이 있었어요. 형은 너무 착실하고, 어, 형은 또, 어, 어쩌다처럼 에스대의, 에, 법대를 나와서, 어, 좋은 대기업에 취직해서 열심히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 월급을 차근차근 저축해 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동생은, 아, 취직도 못하고 사업도 못하고 여러 가지로 또, 아, 우울증에 걸려서 하루 종일 집에서 소주만 들이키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 세월이 흘러서 형은 많은 현금을 저축했고요. 동생은 뭘 저축했겠습니까? 골방에서 맨 술만 먹으니까 술병만 골방에 가득 찼었, 가득 찼습니다. 술병만 가득 찼어. 마당에도 가득 차고 골방에도 가득 차고 안방에도 가득 차고 온통 술병만 가득 찼습니다. 할 일 없이 술만 먹으니까. 결론은 어떻게 됐습니까? 인플레이가 심해가지고 동생은 술병을 팔아가지고 형보다 더 큰 부자가 됐다는 아주 유명한 인플레이 얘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인플레이는 아주 위험한 겁니다. 고환율이 위험한 거예요. 환율이 올라가면은 아마 배추, 예를 들어서 배추 한 다발 살라고 하면은 만 원짜리로 푸대에 가득 담아서 어, 배추를 사야 할 그런 아주 안 좋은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아파트 가격이, 어, 서울은 뭐 분양가격이 십억이 넘어간 지가 오래됐고, 이 경기도 쪽에도 지금, 어, 비근한 금, 군포 의왕의 예를 들어보면 벌써 그 의왕의 시청 앞에 분양가가 팔억입니다. 군포는 칠억 오천이에요. 전에는 뭐 오억 정도 됐었는데 벌써 배가 뛰지 않았습니까? 오, 육억에 살 것을 팔, 구억에 사야 돼요. 취득세, 등록세, 뭐 여러 가지 세금을 뭐 포함해야 되고, 또 요즘은 또, 또 베란다 확장해야 되죠. 어, 정확한 얘기는 발코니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를 내야 되고, 또 샤시 값도 줘야 되고, 뭐 시스템 에어컨이라고 해서 뭐 또 뭐 주방 여러 가지 옵션 어, 질을 많이 해서 아파트 가격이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세멘트 값도 올라가죠. 어, 철근 값도 올라가죠. 건설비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뭐 세 배, 다섯 배 올라갔다 그러죠. 그러니 원자재 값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니 우리나라 제조업이 잘 될 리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환율 정책을 잘 방어를 해야 되는데 벌써 천사백육십 원이 되지 않았습니까? 천오백 원이 되는 순간 아주 그 뭐랄까 애들 말로 어, 지옥을 맛본다고 하죠. 아주 어려운 현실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반면 또 환율이 올라가면 또 좋으신 분도 있죠. 어, 오로지 그 수출업자들이죠. 음. 원자재를 외국에서 수입해서 도로 수출하신 분들은 애로사항이 많은데, 그냥 뭐 수입하지 않고 수출만 하는 분들은 어, 수출 단가가 세기 때문에 아, 그런 그 양반들만 좀 좋아지는 거지, 대부분 국민들은 아주 어려운 국면에, 국면에 처합니다. 아, 참 큰일입니다. 빨리 나라가 안정이 되고, 음, 음, 평상시대로 아, 사회가 돌아간다면 좋겠습니다. 아니, 경기가 어려우니까 이 경마장에도 아, 아재들이 많이 안 와요. 아재 형님들이 많이 안, 오, 안 오셔. 옛날에는 막 <clears throat> 옛날에는 뭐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막 미어 터져가지고 이 경마장 건물이 막 사람이 너무너무 많이 와가지고 말이야, 확장했잖아요. 건물을 확장했어. 아, 전에는 해피빌만 있었는데 럭키빌까지 건물을 신형으로 전화가지고 그래도 막 모자랬는데 <laughs> 아, 지금은 또 온라인 게임을 또 시행해가지고 어, 이번 주까지 온라인 경마는 중단됐고 내년서부터 또 다시 시행하죠. 어, 핸드폰으로 집에서 할 수 있는 온라인 경마가 시행되면 아재 형님들이 또 덜 옵니다. 그 강남에 있는 성능, 선릉지사라고 있어요. 거기는 또 내년에 또 문 닫을 예정이고요. 하여튼 경마의 그 뭐랄까 마니아라고 할까요? 또 마우 형님들, 음, 고객분은 점점 줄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경마 게임이 그 신세대들한테는 별로 어, 흥미를 끌지 않고 있습니다. 육장은 뭐 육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의 장이 돼가지고 아, 점점 사양길로 접어들지 않나. 좀 무슨 대책을 세워야 될 텐데.